자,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2x분의 9-x제곱분의 2가 fx가 그 이상이고 3-x- 괄호의 제곱 이하일 때를 만족시킨다. limit x가 a로 갈 때 x제곱 fx가 4를 만족시키는 양수 a에 대하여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fx 플러스 3x 분의 ax 마이너스 fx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하시오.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샌드위치 법칙의 전형적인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요 값을 구해서 모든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x를 곱해도 등호가 바뀌지 않는다는 건 뭐 감지를 하셨을 거고, 자, 이 부분 4를 만족시키니까 a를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양수 a에 대하여 이 값을 구하는. 그러면 여기 지금 fx가 x제곱이 안 곱해져 있고 x제곱을 곱해도 양의 실수고 또 제곱을 하면 양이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죠. 그러면 2x분의 9 마이너스 x제곱분의 2 하고 fx가 또 뭐보다 3-x, 3-x분의 2의 제곱을 만족시킨다라고 했는데, 자, 일단 여기다가 전체에다가 x제곱을 해서 이렇게 그냥 분배 법칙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하면 여기까지. 그러면 곱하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 2분의 9x인가요? x제곱 2분의 9x 마이너스 2 x제곱 fx, 그 다음에 여기 x제곱이 들어가면 그거 아시죠? a제곱 b제곱은 ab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요거 x하고 3-x분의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니까 곱하면 3x 마이너스 2인가요? 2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근데 보통 등호가 없어도 여기다가 limit를 붙이면 x가 a로 갈 때 붙이면 등호가 붙게 되는데 이미 등호가 붙어 있으니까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limit x가 a로 갈 때, limit x가 a로 갈 때 이 값이 이 부분이 4가 된다고 그랬으니까 양쪽 모두 다 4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럼 a 집어넣으면 2분의 9a 마이너스 2도 4가 돼야 될 거고, limit x가 여기도 a 집으면 3a 마이너스 2의 제곱도 뭐가 될까요? 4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럼 이항시키면 2분의 9a는 6, a는 6 곱하기 9분의 2, 3, 2, 3. 그럼 3분의 4가 되고, 자, 이것도 3a 마이너스 2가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3a는 2 플러스 마이너스 2, a는 3분의 4나 또는 0이 되는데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0은 안 되고, 그래서 a가 3분의 4가 돼, a가 3분의 4일 때 이 식이 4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a는 양수 3분의 4예요. 그러면 자, limit x가 a로 무한대로 갈 때 2fx 플러스 3x. 자, a가 3분의 4니까 3분의 4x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식을 한번 보면 x제곱분의 1을 곱해도 변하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 똑같이 x제곱분의 1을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x제곱분의 1을 곱하면 이거 여기로 이동시켜서 그럼 x제곱분의 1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밑에가 2x 세제곱분의 9 마이너스 죄송합니다. 다시 지우고 x분의 1을 곱해야 되는데 자꾸 제곱을 곱하네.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자, x분의 1을 곱하니까 2분의 9가 되고 2분의 9에서 x제곱 2x제곱분의 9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2, 그 다음에 x분의 fx 하고 요 부분은 어떻게 안으로 그냥 들어가면 좀 그러니까 3 마이너스 2ab 하니까 2는 4, 3, 12, x분의 12 플러스 x제곱분의 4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x분의 1 곱하면 x, x제곱, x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limit를 붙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고 그랬나요? X가 무한대로 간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도 limit 붙이고 여기도 limit 붙이니까 여기는 뭐예요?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0이고 여기도 0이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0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거를 분모를 아래 위를 x로 나누게 되면 자, 이 부분이 0이 되니까 없어지네. 그죠? 없어지니까 요거 얼마가 되나요? 3분의 위에는 3분의 4가 되니까 1분의 3 번분수 계산하면 9분의 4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